칠 번 두 다항함수 f와 g에 대하여 다음이 성립할 때 에프 원 곱하기 지 원을 구하시오. 어, 다항함수라고 했으므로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연속입니다. 어, 따라서 극한값도 존재하고 각각을 이거 분리해서 쓸 수 있죠. 뭐 limit를 분배하듯이 쓸 수 있습니다. 이렇게. 그러면 limit x가 일로 갈 때 에프엑스와 limit x가 일로 갈 때 지엑스를 각각 어, a, b라고 한다면 a 플러스 b가 일이고 어, a 빼기 b가 어, 삼이라 생각하고 연립해서 풀면 되겠죠. 양변 더해주면 이에이가 어, 사니까 a는 이, 뭐 b는 뭐 마이너스 일쯤 되겠네요. 자, 얘는 x가 일로 갈 때의 에프엑스의 극한이었는데 에프엑스는 다항함수고 연속이니까 에프 일과 같아지겠죠. 얘도 마찬가지로 x가 일로 갈 때의 지엑스의 극한인데 지엑스는 다항함수이고 다항함수는 모든 실수에서 연속이니까 극한값과 함수값이 같아집니다. 따라서 이와 마이너스 일을 곱해주면 답은 일 번 마이너스 이입니다. 팔 번 다항함수 에프엑스에 대하여 다음일 때 에프 일의 값을 구하시오. 이곳에 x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일은 x 플러스 일과 x 마이너스 일로 인수분해가 되고 x 마이너스 일 약분하면 x가 일로 갈 때 에프엑스 x 플러스 일 이 값이 어, 십이가 되겠네요. x가 일로 가면 이 값은 이로 가까워지고 x 마이너스 일도 연속이고 에프엑스도 연속이니까 극한값 존재하고 각각을 분해해 쓸 수 있습니다. 즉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 자, 이 값은 이, 그리고 곱해서 십이면 이 값이 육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에프엑스는 다항함수라고 그랬으니까 일에서의 함수값과 같아지겠죠. 따라서 에프 일은 육, 답은 삼 번입니다. 구 번 함수 에프엑스가 마이너스 무한대에서 무한대 사이에서 연속일 때 상수 a의 최대값은, 자, 여기 x가 a 미만일 때는 다항함수 일 차 함수이니까 연속이고요. x가 a 이상일 때도 삼 차 함수이니까 연속입니다. 지금 연속이기 위해서는 x는 a에서만 연속이면 되겠습니다. 아, a에서의 좌극한은 이엑스 마이너스 a의 x의 a에서의 극한값. 자, 이 값 계산해보면 a 대입하면 뭐 a가 되겠죠. 그 다음에 x가 a에서의 우극한은 a가 x가 a 이상일 때니까 x 세제곱에다가 a 대입하면 a 세제곱 되겠네요. 그 다음에 에프에이는 등호가 여기 들어가 있으니까 여기다가 a 대입하면 a 세제곱, 이 모두가 같아야 x는 a에서 연속입니다. 자, 그러니까 이 부분만 계산하면 되겠죠. A 세제곱 빼기 a는 영, a의 a 제곱 빼기 일은 영, a의 a 플러스 일, a 마이너스 일은 영. A가 영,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인데 최대값 구하라고 그랬으니까 플러스 일, 답은 사 번입니다. 십 번 두 함수 f와 g에 대하여 f는 다항함수, gx는 일 이하일 때와 일 초과일 때 각각 나눠져 있습니다. 에프엑스 곱하기 지엑스가 마이너스 무한대에서 무한대 연속일 때 상수 a의 값을 구하시오. 자, 에프엑스는 모든 실수에 대해서 연속이니까 지엑스는 그리고 일에서만 지금 불연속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즉 에프엑스와 지엑스의 곱은 x는 일에서만 연속이면 충분히 연속이겠네요. 그러면 x가 일에서의 좌극한 에프엑스, 지엑스를 계산하면 에프엑스는 x제곱 빼기 삼 엑스 플러스 a가 될 것이고 일에서의 좌극한은 x가 되겠네요. 여기서는 x 이 값이랑 x가 일보다 클 때의 우극한, 자, 에프엑스는 x제곱 빼기 삼 엑스 플러스 a일 거고 지엑스는 일보다 클 때는 x제곱 플러스 일의 일에서의 우극한을 계산하면 되겠죠. 일에서의 함수값은 음, 여기다가 대입하면 에프일은 뭐 마이너스 이 플러스 a가 될 거고요. 일에서의 함수값은 등호가 여기 들어가 있으니까 뭐 F, 지일은 일인가요? 자, 그러면 두 개 곱하면 마이너스 a, 아, 마이너스 이 플러스 a가 이제 에프일 곱하기 지일이겠네요. 에프일 곱하기 지일. 계산해보면 알겠지만 이 값이랑 이 값이랑 어, 어차피 같아지게 되겠습니다. 다음 순위가 그대로 대입하면 되겠네요. 일 대입하면 일 빼기 삼 플러스 a, 여기는 이가 되나요?
아, 지금 이 값이 같아지는 것은 얘가 얘랑 같아지겠네요. 얘랑. 이렇게 얘랑 같아지나요? 음, 네. 자, 여기다가도 일 대입하면 이 마이너스 a에 여기는 일 이렇게 나오나요? 어, 지금 여기가 마이너스 이에 플러스 a죠? 그러면은 여기도 마이너스 이 플러스 a, 마이너스 이 플러스 a. 자, 그러면 마이너스 이 플러스 a가 여기 두 개고 한 개니까 이항 해오면 어, 이 값이 영이라는 것을 알 수 있죠. 이 값이 영입니다. A는 따라서 어, 이가 되겠네요. 답은 이 번입니다. 십일 번 에프엑스, 지엑스의 곱이 모든 실수에서 연속일 때 상수 a의 값을 구하시오. 자, 일 미만에서는 에프엑스, 지엑스가 요렇게, 그 다음에 영 이상에서는 이렇게 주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영에서만 각각 불연속일 가능성이 있겠죠. 어, 에프엑스 곱하기 지엑스의 영에서의 좌극한, 우극한을 각각 계산하겠습니다. 그러면 x가 영에서의 좌극한 에프엑스는 여기 x 플러스 일 될 거고요. 지엑스는 x제곱 플러스 삼일 겁니다. 영에서의 우극한은 에프엑스는 여기 x제곱 플러스 이, 여기는 지엑스의 영에서의 우극한을 계산하려면은 x제곱 플러스 a로 계산하면 되겠죠. 함수값은 영에서의 함수값은 등호가 밑에 식에 들어가 있네요. 여기 영 대입하면 이, 여기다 영 대입하면 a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에이는 여기 영 대입하면 계산하면 여기 삼 나오고요. 여기다가도 영 대입하면 이 곱하기 a가 되겠네요. a가 이분의 삼, 답은 삼 번이네요. 그 다음 십이 번 에프엑스, 지엑스가 이번에는 에프엑스는 일에서 불연속일 가능성이 있고요. 지엑스는 이에서 불연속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때 에프엑스 곱하기 지엑스가 모든 실수에 대해서 연속이도록 하는 에이비의 합을 구하시오.
음, 일단 일에서 연속이어야 하니까 일에서 한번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에서 좌극한, 우극한을 계산해야겠죠. 에프엑스, 지엑스에 따라서 limit x가 일 좌극한, 일 좌극한은 에프엑스는 상수함수 일이니까 일로 쓰면 되고요. 일에서의 좌극한 일 왼쪽에서는 자 여기 엑스 마이너스 이비 플러스 일을 따라가겠네요. 이 값이랑 일에서의 우극한, 일에서의 우극한은 이거 따라가겠죠. 에이엑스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일. 일의 오른쪽에서는 여전히 이보다는 작은 쪽을 보면 되니까 엑스 마이너스 이비 플러스 일이 되겠네요. 여기다가 일을 대입해서 계산하면 충분하겠죠. 이 마이너스 이비가 여기다가 일 대입해서 계산해보면 여기 일 에이에서 a 빼면 a고요. 마이너스 일에 여기는 이 마이너스 이비, 이 마이너스 이비 이렇게 되겠네요. 그러면 이 마이너스 이비가 여기는 한 개 있고 여기는 마이너스 한 개 있고 넘어가면 두 배의 이 마이너스 이비는 영. 따라서 b가 일 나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x가 이제 이일 때 고려해야겠죠. 어, x가 이일 때 이에서의 좌극한 에프엑스는 어쨌거나 일보다 큰 쪽 이 함수에 대해서 생각하면 충분합니다. 에이엑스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일. 이에서의 좌극한은 F, 지엑스에 대해서 엑스 마이너스 이비 플러스 일로 계산하면 되겠네요. 그 다음에 이의 오른쪽인 우극한을 생각한다면 어, 에프엑스는 에이엑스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일로 계산하면 되고, 그 다음에 지엑스에 대해서는 엑스제곱 마이너스 x로 계산하면 되겠죠. 여기다 이를 대입하면 이 에이 빼기 a 하면 a 마이너스 일, 이 대입하면 이 플러스 일, 삼 마이너스 이비. 그 다음에 여기다가도 이 대입하면 여전히 a 마이너스 일 같은 식의 값이 나오겠죠. 여기다 이 대입하면 어, 이 나오겠네요. 자, 그러면 아까 b가 일이라고 계산했으니까 여기다 대입해보면 이 값이 일 나오네요. 그러면은 a 마이너스 일 두 개에서 한 개 빼면은 a 마이너스 일에 일에 영 나오겠죠. 따라서 a가 일 나오는 것을 알 수 있고 a와 b를 더해주면 네, 답은 이 번의 이입니다.